이런 안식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과 영적 교제가 있게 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 영육간에 주의 평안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들 위해 하나님의 그 은혜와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게 넘치도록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육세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찬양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우리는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된 날 우리에게 주시고 오늘 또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와 환경, 조건을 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 홀로 아버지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한없는 하늘나라의 평안이 가득 넘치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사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자유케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기쁨을 누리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질이 주님을 아름답게 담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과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 속에 자녀들이 한결같이 주님을 아름답게 섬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호스피스 병동을 주님 사랑해 주시고 내 사랑하는 환우들을 주님 지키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아름다운 영적 은혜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각 교회들마다 오늘 예배드리는 그 현장 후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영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모두가 이 어려운 시기 속에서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귀한 아름다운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귀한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예배 장소가 되도록 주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이 코로나 사태가 속히 지나가게 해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만남과 교제를 이루지 못하고 있사오니 은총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나의 사랑하는 벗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그 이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과 영적인 대면의 시간을 갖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예물을 드린 이 손길 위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그 현장에 주의 나라로 아름답게 채워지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여러 외지에서 예배에 참여하는 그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축복하시고 은혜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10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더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래 사람들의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자기 열심으로 믿음 생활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하시고 난 다음 새벽에 일어났던 그 사건입니다. 대제사장과 그의 그 수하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내려오시는 것을 알고 그 목전에 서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둘러싼 그 사람들 중에 제사장인 종이었던 말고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아마 맨 선봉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제자들도 예수님을 이제 따라 내려오면서 이 광경을 보고 있죠. 그들이 이제 뭐하러 이제 내려왔는지를, 그곳에 왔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때 맨 앞에 있는 말고, 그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칼을 빼가지고 잘랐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 칼을 다시 칼집에 꽂으라 말씀하시면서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셔야 된다. 이것은 바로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려주신 그런 잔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예수님을 끌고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데 제자들은 뒤따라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 12절부터 쭉 보게 되면 당시에 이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제 백성들이 얘기도 했기 때문에 그 왕 하나를 잡아 없애는 것이 대제사장의 그 자기의 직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이제 끌고 이렇게 내려가, 예수님을 데리고 이제 내려가는 그런 이 현장 속에서 예수님을 잡혀서 아마 묶이셨겠죠. 그 광경을 이제 제자들도 물끄러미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열심히 냈던 이 베드로, 말고의 길을 자르기까지 자기 열심을 가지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던 이 베드로의 모습도 그 현장 앞에서는 정말 어찌할 수 없어요. 사람이 잡혀서 죽는다라고 하는 그 현장에서 나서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죠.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입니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베드로는 마태복음 16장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 예수님 앞에 고백을 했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도 그 시몬을 이름을 베드로라 바꿔주시면서 정말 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열정적인 그런 이 열심 있는 믿음들이 다 사실은 베드로는 자기 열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 자기 열심으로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뭘 해도 내가 다 하는 거예요. 기도도 내가 40일 기도를 했느니 기도를 얼마 동안 했느니 전도도 내가 했다. 교회 봉사도 내가 했다. 헌금도 내가 했다. 자기 열심이죠. 그래서 사람들 앞에 사람들에게는 그가 상당히 이제 우월적인 존재로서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런 이 자기 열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건 굉장히 위기가 닥쳐오는 순간에 버려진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내 열심으로 믿는 믿음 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 봉사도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셔서 봉사를 하는 거예요. 그 원리로 본다고 하면 바로 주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종종 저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교회 내에서도 성도들이 이렇게 예배가 마치고 나면 큰 교회들이야 사찰들이 하겠지만은 작은 교회들은 다 이렇게 성도들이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다 청소를 하죠. 그 청소를 하는데 그 화장실 같은 거 청소를 하면 얼마나 어려워요.
그런 일들이라든지 뭐 식사를 이렇게 준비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근데 그것들을 내가 한다라고 한다 하면은 그것은 그렇게 사람들에게 조금 이렇게 뭐 시험 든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냥 이렇게 토라지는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어떤 사람은 교회를 나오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열심히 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이것은 뭐냐면 자기 열심이에요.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기 열심으로 해서는 안 된다. 왜 그러냐면 고린도 교인들은 나서기를 좋아하고 우쭐대기를 좋아하고 앞장서기를 좋아하고 이런 것들이 뭐냐면 자기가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말썽이 많았었던 이유가 뭐냐? 내가 통변하고 내가 방언을 하고 내가 예언을 하고 내가 가르치고 이렇게 내가 봉사하고 하는 내가 내가라고 하는 열심으로 했기 때문에 바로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많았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날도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베드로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르면서 어떤 분 수석이라고 그러잖아요. 맨 앞에. 예? 그래서 베드로는 그렇게 자기 인정을 받고 자기를 그렇게 인정해주고 자기가 그렇게 인정을 받는 것은 자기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고의 귀를 잘라버리는 것도 자기 열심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기의 분노를 갖다 표출하는. 예수님은 말고의 귀를 붙여주시면서 칼집에 꽂으라라고 하는 거예요. 칼집에 꽂으라라고 하는 말은 그 내면 속에 있는 베드로의 그 심리적 상태, 그것을 자중하라라고 하는 것이. 그 네가 하는 것은 그렇게 말고의 귀를 자른 것이지만은 내가 하는 일은 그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십자가의 잔을 받는다고 하는, 대제사장이 잡으러 왔는데 내가 잡혀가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자, 잡혀가 있는 현장의 베드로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15절 이하에 보면은 대제사장 집들에 함께 있었잖아요. 베드로는 그 문 밖에 있었어요. 근데 그 대제사장 수하에 있는 그 밑에서 일하던 여자가 와가지고 아, 저 사람도 예수를 따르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보세요. 여기 보면은 17절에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기 보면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래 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했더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이런 것을 아시고 바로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셨던 적이 있어요. 그때 베드로는 깜짝 놀랐죠. 그러나 이 현장에 정말 예수님이 잡혀서 가게 되고 예수님을 그렇게 계속 그 잡혀가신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하면 자기도 예수님이 당하신 그 일을 당해야 될 것. 곧 십자가에 그 형극을 당해야 될 것이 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열정적인 자기의 열심 있는 믿음이 순간적으로 그런 죽음 앞에, 그 어려운 일 앞에서는 그가 등을 돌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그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 자리를 떠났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자기 열심에 오는 그러한 그 패배죠. 그 믿음의 패배. 그래서 믿음 생활을 할 때는 우리의 열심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으로 모든 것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 그 학생들을 지도할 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신학교 들어오게 되면 뭐 그러잖아요. 열심히 뭐 전도하고 뭐 하잖아요. 그러나 그 열심, 자기 열심으로 하면은 결국 뭐 베드로처럼 이렇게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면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건강 이 자체도 우리가 관리를 잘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우리의 생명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생명을 거두시는 것도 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 사역 가운데 하나인 것을 우리는 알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도 내 열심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 앞에 내가 드려지는 그런 거룩한 산제물로 있기 때문에 예배도 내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모리아 산상에서 아브라함의 제사를, 아브라함이 사실 자기 아들 이삭을 갖다가 제물로 바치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것은 인간적인 생각이었죠. 그 생각을 하나님 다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뭐예요? 양을 준비하셔가지고 그 양을 잡아 제사를 드리게 될 때 그것을 흠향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예배라든지 봉사라든지 섬김이라든지 모든 일을 할 때 내가 한다고 하지 마십시오. 그 내가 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그 믿음의 한순간에 굉장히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그건 결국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목회 생활을 쭉 하면서 물론 믿음 생활을 잘하는 그런 성도들도 많이 봤어요. 그렇지만은 한때 굉장히 열심을 내고 굉장히 뭐 인정받으려고 하고 그런 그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이 실패, 뒤돌아서는, 그리고 교회를 나오지 않고 신앙생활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종종 저는 여러 번 이렇게 봤던 것을 제 목회 하면서 봤던 것을 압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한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모든 삶의 일들은 다 주께서 간섭하심으로 말미암아 한다. 특별히 신앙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내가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 그런 이 하나님의 당신의 그 아름다운 선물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을 믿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열심, 내가 하는 것은 결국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모든 일을 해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정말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모든 일을 내가 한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내 열심입니다. 결국 그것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열심을 통해서 우리가 일을 하는 것, 하나님께 온전하게 헌신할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 앞에 깊은 감사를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새깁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내 열심으로 믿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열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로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내 사랑하는 벗들 가운데 우리 한마음의 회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그 회원들이 모임을 시작하면서 성경 읽기를 시작하는 그 하루에 한 장씩 읽는 성경이 오늘도 이 요한복음을 읽어가면서 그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모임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우리 회원들 주님께서 잘 지켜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끊임없이 주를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든 회원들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부족한 종과 함께 목회 사역을 했던 내 사랑하는 벗들, 그리고 내 사랑하는 성도들, 또 내 사랑하는 가족들, 특별히 사랑하는 내 아내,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을 믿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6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산 지 벌써 오래 되었고 험한 길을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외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아멘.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